자, 은혜와 구원의 날이라는 주제로 우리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제목이 무엇인가요? 네, 은혜와 구원의 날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향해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그렇다고요. 하나님은 그러신데 우리는 그것을 믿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본인의 일하심을 실행하고 계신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복을, 약속하시고 주려고 하신 복을 가지고 준비 중이신데 우리는 그 약속에 관심이 없고 우리는 그 약속에 맞춰 준비도 하지 않고 있다면, 네, 과연 당신은 이 메시지를 믿고 있느냐라는 질문이 중요한 질문이 되는 것이죠. 그래요. 오늘은 짧고 굵게 말씀을 전합니다. 또래 모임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꼭 알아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들 다 커트 커트 커트하고 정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알아야 할 중요할 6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뭘까요? 좋아요. 하나님의 사랑. 또 맞아요. 하나님에 관한 거 맞아요. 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죠. 아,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 교회예요, 여러분. <laughs> 여기 교회잖아요. 뭐 다른 거 얘기하겠어요? 설교 시간이잖아요. 많이 줄어들 텐데 그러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성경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자, 넘어가 볼게요. 첫째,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야 되는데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을 믿고 저기 절에 다녀도 하느님을 믿고 다른 종교를 믿어도 하느님을 믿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 성경에 자신을 나타내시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와, 우리 초등학교 때 했나요? 중학교 때 했나요? 나는 누구일까? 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알아야 하는 것은 Who am I in God's eye? 하나님의 시선에서 내가 누구인가?
이뻐요, 아름다워요, 멋져요. 왜 여러분들이 이거 안 하는 거예요? 아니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아니라고 해서? 반문하실 수도 있겠네요. 전 아까 크게 했는데요. 네, 그게 맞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보시고 계시느냐. 사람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느냐. 그것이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이겠죠. 셋째, 나는 왜 이 땅에 존재하는가? 하나님 나왔고 성경에 하나님 나왔고 그 성경에 약속하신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는지도 성경에 나왔고, 그러면 나는 왜 이 땅에 존재하는가에 대한 질문도 성경을 기초해서 찾아봐야 되겠죠. 이런 거죠. 첫 번째 질문이 두 번째 질문과 연관이 있고 두 번째 질문이 세 번째 질문과 연관이 있다면 성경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며 나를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 그것이 세 번째, 우리가 이 땅에서 꼭 인생을 살 동안 꼭 이제 인생의 절반 정도를 살아오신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질문이 되는 것이죠. 자, 넷째, 다섯째, 여섯째는 쉽습니다. 자, 넷째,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재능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이 땅에 오늘날 2025년 7월 12일을 살아가게 하신 이유가 있을 것인데 사는 동안 주신 기프트, 재능이 무엇인가? 무엇을 할 때 기쁘고 무엇을 할 때 즐겁고 무엇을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확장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재능을 주셨는지. 제가 보기에 여러분들이 모인 숫자만큼이나 재능의 모습도 다 달라요. 다 다릅니다. 그것을 발견하는 사람이 있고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자, 다섯째, 닮아가야 할 예수님의 성품이 무엇인가? 아, 내 성격은 이래. 내 성격은 정말 좋지 못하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닮아갈 예수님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 땅에 존재하면서 이 땅에 하나님 주시는 재능을 가지고 살면서 가져야 할, 닮아가야 할 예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질문이 합쳐지면 여섯째 질문이 되는 거예요.
행복한 삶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보고 들은 내용인가요? 처음 듣나요? <laughs> 네. 우리 교회의 산 증인이자 역사 우리 명현아 자매님께서 아주 흐뭇하게 이 6가지 질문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자, 이 질문 6가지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고 행복 목회의 중심이고 우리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이면 요런 꼬맹이 때부터 태영아부 때부터 듣는 6가지 질문입니다. 처음 듣나요? 네, 아닐 거예요. 자, 요만한 꼬맹이 태어나서 엄마 품에 안겨서 교회를 오기 시작했을 때부터 아장아장 걷고 일어나 뛰고 스스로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하는 그 어린아이부터 우리 교회 어르신들, 너무나 너무나 존경하는 우리 교회 모든 장수교구 어르신들의 일기까지 이 6가지 질문에 대해서 평생 우리 인생의 해답으로 찾아가고 있는 과정인 것이죠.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너무 당연해서 그래요. 이 6가지 질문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것이 세상을 보는 가치관이 되는 것이고 가치관에 따라서 세상이 완전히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때문이에요. 이런 거죠. 노란색 렌즈를 끼고 보느냐, 초록색 렌즈를 끼는 보느냐, 성경의 렌즈를 끼고 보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니까 학연, 지연, 동문, 동향, 동기, 동창의 의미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왜 뜬금없이 이런 소리를 하느냐? 뉴스에 보면 아, 뭐 또 그렇지 그래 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그 렌즈를 끼고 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정말 부정적인 이미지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볼 것은 어느새 우리 안에 자리 잡은 이 렌즈를 벗어버리고 말씀의 렌즈, 하나님의 마음의 렌즈를 가지고 서로를 바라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문제로 보이는 것은 문제의 안경을 끼고 봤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어렵나요? 문제가 문제로 보이는 것은 일단 내가 먼저 그 안경을 쓰고 보기 때문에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처음부터 하고 있는 하나님 보시기에 이 일이 어떨까? 하나님 보시기에 이 사람이 어떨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성경 구절은 어떨까를 볼 때 우리는 전혀 다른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오늘 시간이 짧기 때문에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완벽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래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박수를 치려면 쳐도 돼요. 네, 고민하지 마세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이 단서가 붙을 때 그저 같은 해에 태어난 사람이라는 이 또래가 얼마나 놀라운 의미로 변화되는지 여러분 보이십니까? 70억 중에 대한민국에 태어났는데 목포에 살아가는데 심지어 같은 해에 태어났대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살아계시고 70억 인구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인생을 우주로 키워나가시는 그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돌보시고 오늘도 각자의 삶에 다 맞게 다양하게 각양각색의 삶을 허락해 주시고 그분이 그 사람이 문을 열면 그쪽을 허락해 주시고 이쪽을 허락해 주시고 이쪽을 허락해 주시고 다 하나님의 품에 있는데 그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속에 있는데 그 하나님이 글쎄 같은 해에 태어나게 하셨대요. 같은 해에 태어나게 하셨는데 같은 동네에 살게 하시는 거예요. 같은 해에 태어나서 같은 동네 살아도 예수 믿을 수 있고 안 믿을 수도 있는데 같은 해에 태어나서 같은 동네에 살면서 같은 예수를 믿고 같은 교회에 있으면서 같은 공간에 있대요. 여러분, 이건 진짜 국가대표 같은 일이에요. 뭐 난데없는 국가대표냐? <laughs> 그렇지 않아요?
네, 그만큼 대단하다는 <laughs> 뜻이에요. 여기서 빵 터지면 제가 수습이 안 돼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래로 불러 모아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모으셨다라는 그 한 가지만으로 오늘은 우리 또래 모임은 굉장히 특별해지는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냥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뭐 또래 모임 하지 뭐 대충 대충 이렇게 또래 모임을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같은 해에 태어나게 하시고 같은 공간에 있게 하시고 같은 교회를 다니게 하시며 또래 모임을 하게 하시는가? 왜일까요? 다 왔어요. 몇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보면 우리 안에서 공감과 이해를 가지게 하려고, 성장과 배움을 가지게 하려고, 친교와 공동체를 배워가게 하려고, 도움과 세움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 가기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기 위해서, 함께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일으켜가기 위해서, 함께 우리 교회를 성장시켜 가기 위해서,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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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라고. 압축해 보면 수련회 같이 하라고 이 얘기하려고 진짜. <laughs> 오늘 또래 모임 하실 때 꼭 수련회에 등록하지 못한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보듬어주고 사랑해 주어서 함께 수련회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 그렇게밖에 <laughs> 힘들게 안 나오나요? 자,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또래 모임이 참 기대가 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제가 그 수련회 누가 등록했는지 안 등록했는지 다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또 누르면 다 보입니다. 네, 기대하고 있어요. 네. 만약에 막 등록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저 잠을 못 자요. 왜 안 했을까? 왜 안 했을까? 해야 되는데. 예수님 만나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왜 안 했을까? 왜 안 했을까? 이유가 있겠지. 이유가 있을 건데 왜 안 했을까? 그 이유는 기도하면 다 해결해 주실 건데 왜 안 했을까? 네. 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같이 봅니다. 자, 고린도후서 6장 2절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것을 보면 네, 영어 표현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I listened to you. 내가 너를 들었다. 그리고 I have helped you. 내가 너를 돕고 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고, 과거에요. 이미 들으셨고, 우리가 한 기도를 들으셨고, 지금도 여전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를 돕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은혜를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이사야 때부터 바울 때까지, 바울 때부터 우리 때까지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고 계시죠. 그가 들으셨기 때문에, 그가 여전히 우리를 돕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이 은혜 받을 때, 오늘이 구원의 날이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해보세요. 믿음으로 도전해 보세요. 하나님이 저렇게 일하고 계시니 우리도 믿음으로 반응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을 보실 겁니다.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디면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날 것입니다. 저는 이번 수련회가 그런 수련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 삶에 일어나는 변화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내 삶에 일어나는 좋은 변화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믿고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때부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수련회는 이미 시작되었고 매주 금요일 오후 7시 30분 하나님이 답임을 믿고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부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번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이죠. 지금도 우리를 돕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제 기도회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 감동이 들더라고요. 여기에 모여서 기도하는 숫자만큼이 우리의 복의 그릇이다. 청년부가 다 나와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네. 적게 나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적게 나왔다는 얘기가 아니라 모여서 기도하는 숫자만큼 그릇이라는 얘기는 그릇을 더, 복의 그릇을 더 키워갔으면 좋겠다. 우리의 지경을 더 키워나갔으면 좋겠다. 우리의 복의 지경을 더 키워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내딛는 믿음의 한 걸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보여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멘. 좋아요. 이 시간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